자유? 그건 사치일 뿐입니다. 고통을 끝내주지.
업보가 두렵지 않나요?
하찮은 놈들, 감히 이 장군님께 도전하다니!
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나?
너희는 내 손바닥 안에서 벗어날 수 없다.
천군이 몰려와도
나 하나 막아내지 못한다.
미안해, 이건 제대로 된 주문이란 말이야.
너희는 내 손바닥 안에서 벗어날 수 없다. 상산 조자룡이 여기에 있다.
고통을 끝내주지.
오래 걸리진 않을 거다.
내 길을 막는 자는 죽음뿐이다.
덤벼라!
엘릭시아 스테이지 등장.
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나?
날 열받게 하다니 내 니키를 받아라!
너희는 내 손바닥 안에서 벗어날 수 없다.
천군이 몰려와도.
나 하나 막아내지 못한다.
관청의 여포 정도는 돼야 무적이라 할 수 있지.
날 열받게 하다니 내 니키를 받아라!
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나?
관청의 여포 정도는 돼야 무적이라 할 수 있지.
천군이 몰려와도 나 하나 막아내지 못한다.
엘릭시아 스테이지 등장.
날 열받게 하다니 내 니키를 받아라! <laughs> 통쾌하구만!